빅토르 E를 피한 다음 다가가서 더블유이큐. 그런데 빅토르는 뼈방패로 더블유이큐 데미지 상쇄, 미니언 막타 타이밍에 더블유이큐. 하지만 빅토르 또한 그 점을 예상하고 중력장 설치, 그리고 저 또한 그 점을 예상하여 거리 조절. 이제 뒤로 빠지며 표창을 날리면 일방적인 딜교환이 되는데 미니언의 Q를 사용하여 쉴드로 표창 데미지를 흡수하는 모습, 야금야금 갉아먹는 것만으로도 의미는 있습니다. 왜냐면 빅토르는 노플이거든요. 미니언 막타 타이밍에 더블유이큐, 그럼과 동시에 백 무빙으로 요네 W 회피, 요네가 E로 거리를 벌리니 선입력 평타 플러스 E, 바로 또 더블유이큐 사용하고서 뒤로 빠지다가 궁진입. 이 순간 요네가 본인 뒤로 궁을 쓰면 요네가 나타날 방향으로 Q를 선입력시켜서 확정으로 킬과 캐치 가능. 그렇게 요네도 궁을 안 쓰는데 그렇다면 그냥 요네 위치로 표창 사용. 그런데 정확히 제 모션을 확인하며 점멸을 사용하는 요네. 이후에 제 궁 그림자 쪽으로 예측 궁까지 사용하는데 침착하게 요네 궁 방향을 확인하고서 궁 그림자로 돌아가 마무리.